북미지역연구 구 주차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팔 주차 강의 말미에 이제 cocooning, cocooning, cocooning이라는 그 용어를 이제 에, 설명하기 전에 이제 팔 주차 강의를 이제 마쳤는데요. 자, 이제 cocooning을 보면 이제 제가 이제 그 띄운 자료 이렇게 보면 여러분들이 그 주 육 번을 이제 보면 됩니다. cocooning은 미래의, 아, 미국의 마케팅 전문가, 아, 페이스 파콘이라는 사람이 불확실한 사회에서 단절돼서 보호받고 싶은 욕망을 해소하는 공간이라는 의미로 처음 사용한 바 있습니다. 자, 방에 음악 감상실 수준의 음향기기 네트워크 장비를 구비하고 음악 감상을 어, 즐기고 음식도 배달해서 어, 먹는 등 외부로 나가는 대신에 어, 자신만의 공간에서 안락함을 추구하는 현상을 뜻하죠. 각박한 외부 세계의 복잡함에서 탈피해서 시작, 아, 가정을 자신만의 아름다운 공간으로 만들고자 하는 insperience, 즉 요건 이제 합성어인데요. Inside plus experience, 즉 내부 경험, insperience 문화로 지칭되기도 합니다. 자, 이게 이제 뭐 제가 알기로는 이제 일본에서 꽤 수년 전에 이제 나타난 현상이죠. 이제 지금 일본의 청년 세대들이 그야말로 지금 뭐 아베노믹스 들어온 이후에는 아, 아베노믹스가 이제, 이제 집권해서 어, 경제정책을 편 게 아베노믹스인데, 아베노믹스 등장 이후에는 그야말로 이제 조금 일본 경제가 그 이전에 침체해서 좀 달라지고는 있었습니다만은, 그래서 이제 지금의 이제 일본 대학 졸업자들이 결국 이제 상당히 이제 취업하는 데 있어서 어, 양호한 환경이 이제 조성돼 있기는 합니다만은, 어, 어떻든 이제 뭐 이런 각박한 이제 경쟁 시대에서 결국 이제 어, 은둔형이죠. 이제 외부 세계에서 나가서 그러한 그 경쟁에 시달리는 것보다는 자신만의 세계에 갇혀서 그야말로 이제 어, 삶을 추구하는 그런 이제 현상들이 이제 뭐 특히 이제 이런 치열한 경쟁 사회에서 소외되어서 어, 단절되어서 이렇게 이제 지내는 그런 이제 어, 현상이라고 봐야 되겠죠. 자, 이런 이제 어, cocooning 현상에 대해서 어, 설명을 드렸습니다. 따라서 이제 집에서 부모와 접촉하는 시간이 결국 증가하면서 틴에이저와 중장년층은 구매 결정에 서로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자, 노년층이 확대되고 어, 출산율이 감소되고, 자, 이러한 그런 고령화 현상이 이제 결국 노년층 자체의 구매력 제고를 어, 발생시키기도 하지만, 다른 한편으로 상대적으로 과거보다 높은 영유아 자녀에 대한 경제적 지출로 연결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이제 이제 핵심 소비계층별 주요 특성에 대해서 살펴봅니다. 중산층 부모의 영유아 자녀 시장입니다. 영에서 사 세의 연령층에 해당하는 시장으로서 전체 인구에서 차지하는 비중이나 성장률 자체가 높은 편은 아닙니다. 그러나 이제 베이비 부머의 자녀 세대들이 결혼 적령기에 진입하면서 출산율이 지속적으로 증가할 것으로 보여 향후 꾸준한 성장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부모와 조부모의 이제 경제력이 과거보다 크게 이제 높아지고 베이비붐 세대가 조부모 세대로 진입하면서 결국 영유아 제품 시장은 급팽창하고 있고 향후 그 성장 가능성이 크다는 의미입니다. 고령인구와 또 재혼율이 증가되면서 영유아 자녀를 위한 선물용품 수요가 증가하고 있고 오십오 세 이상의 미국 성인은 약 이십이억 달러를 영유아 상품 구입을 위해 소비하고 있는 것으로 조사되고 있습니다. 또한 맞벌이 부부와 아, 늦게 결혼하는 여성들도 영유아 제품 시장의 주요 수요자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브랜드 인지도보다 가격 대비 성능, 우리가 흔히 이제 가성비라고 그러죠. 가격 대비 성능이 중시되는 틈새 시장, niche market도 존재하고 있습니다. 소모성 생필품의 경우에는 브랜드 인지도가 높지 않더라도 상대적으로 품질이 양호한 제품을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는 private brand, private brand로도 뒤에 이제 또 프라이빗 브랜드는 설명드리겠습니다. 프라이빗 브랜드로도 소비자로부터 좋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이 어, 그 자료에 참고 일을 한번 보시죠. 참고 일을 보면 프라이빗 브랜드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소위 자, 프라이빗 브랜드는 자체 상표 부착 상품을 의미합니다. 자, 세계 최대의 소매 체인인 월마트와 같은 유명 소매상이 무명의 제조업체로부터 물품을 구매해서 자신의 매장 브랜드, 즉 스토어 브랜드라고 그러죠. 매장 브랜드로 제품을 판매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때에 따라서는 제조사의 고유 브랜드로 출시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세계 최대 이제 유통업체인 월마트가 코카콜라, 펩시, 슈웹스 등 기존 소프트 음료 시장의 강철벽을 극복하기 위해서 매장 상표 부착 상품인 샘즈 초이스, 즉 월마트의 결국 이제 할인 스토어입니다. 이게 샘즈 초이스, 샘즈 초이스를 진열대에서 판매하고 있는 경우입니다.
일반적으로, 어, 프라이빗 브랜드로 시장에 출시될 경우에는 브랜드 거품이 제거돼서 가격이 저렴하게 형성되고 있습니다. 가격보다는 이제 품질과 안전이 우선시되고 있는데요. 아기용품을 구입할 때 가장 중요하게 고려하는 요소는 물론 이제 품질과 안전이겠죠. 그래서 조금 고가이더라도 안전하면서 유해물질이 없는 제품을 선호하고 있습니다. 월마트는 이천육 년 유월에 백 퍼센트 유기농 면 아기옷 브랜드 조지 베이비 라인을 자체 개발하는 등 유아복 시장에서 고가의 유기농 면 제품 비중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유기농이랑 화학 비료를 삼 년간 쓰지 않는 경우를 의미합니다. 이 캐나다에서는 이제 부가부라는 네덜란드산 수입 유모차가 무려 구백억 달러를 호가하면서 최근 이 년간 급격한 판매 신장을 기록한 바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수입 유모차가 거의 뭐 백만 원을, 백만 원 내외 이제, 어, 판매 가격을 형성하고 있다는 얘기죠. 또한 유명 수입 브랜드도 영유아 시장으로 속속 진입하고 있습니다. 갭이라든가 나이키, 아디다스, 최근에 뭐 푸마까지 가세하면서 이런 유아용 의류 마케팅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최근 오 년간 캐나다의 경우에 유아용 의류 수입 실적도 매년 큰 폭의 증가세를 나타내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또한 제품의 특성에 따라서 맞춤형 영유아 제품 전문 유통매장 공략도 필요한 시장이죠. 베이비 샤워, 자, 베이비 샤워라는 거는, 어, 아기가 태어나기 전에 선물을 주는 파티를 의미합니다. 저도 유학 시절에 뭐, 저는 이제 팔 개월 아들을 이제 데리고 갔습니다만은 거기서 이제, 어, 아기가 태어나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리고 보면은 이제 베이비, 어, 샤워 파티 주로 이제, 어, 어머니와 아기 뭐, 뭐 이렇게 주로 이제 어머니들끼리 이렇게 이제 참여하는 그런, 어, 행사가 되겠습니다. 음. 그래서 이 베이비 샤워나 이제 생일 파티 때, 어, gift registry 사용이 증가하고 있고, 자, 이거 gift registry라는 무엇인가? 그 주칠벌을 보시면 필요한 물품들을 매장에 등록해서 파티에 오는 사람들이 필요한 물건을 선물로 구매할 수 있도록 하는 시스템을 의미합니다. 여기 보면 뭐 타겟, 메이시스 등 다수의 매장에서 동서비스를 제공하고 있고, 고객은 온라인상 또는 매장에서 직접 확인할 수 있습니다.
유아용품 전문 매장, 백화점 등에서도 동서비스가 이제 제공되고 있다는 얘기죠. 아기용품 인기 브랜드로서 의리로서는 이제 베이비갭, 짐보리, 디즈니, 유모차의 경우는 맥클라렌, 브리텍스가 높은 신뢰도를 얻고 있습니다. 또 아기 가구 전문 매장 파트리 뱀 키즈 등도 잘 알려져 있고요. 중고가 브랜드 매장으로는 라이트 스타트가 있고 타겟, 샘스클럽, 월마트의 이제 할인 그런 그 스토어죠. 샘스클럽, 코스트코와 같은 할인 매장도 있습니다. 온라인 쇼핑도 증가하면서 아마존 닷컴, 베이비 다이렉트 닷컴, 베이비 베스트바이 닷컴 등의 사이트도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또한 쿠폰과 샘플의 활용도가 높고 입소문 마케팅, 잘 아시죠? 입소문 마케팅. 이제 주부들이 이제 그 어디 상품이 좋더라 뭐 이런, 이런 것들이죠. 입소문 마케팅 효과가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부모 소비자의 구십육 퍼센트가 쿠폰과 샘플을 받은 경험이 있고 이 중 구십오 퍼센트가 쿠폰과 샘플을 사용한 것으로 조사되고 있습니다. 샘플은 주로 병원에서 받고 있으며 쿠폰은 광고 메일을 통해서 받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소비자 조사에 따르면 아기용품을 구매할 경우 의사의 추천과 다른 엄마의 의견을 가장 중요하게 인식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자, 이제 중산층 고소득층의 teenager 시장에 대해서 어, 살펴보겠습니다. 십삼 세에서 십구 세에 이르는 연령층으로 미국 인구의 약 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teenager 시장 구조는 약 일조 칠백오십억 달러, 이천육 년 기준입니다. 여기 이르, 여기에 이르고 있고 teenager 인구가 증가하지 않더라도 이 수치는 향후 십 년간 일정한 수준을 유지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최근 teenager들은 이전보다 많이 파트타임 직업을 학업과 병행하고 있어서 유례없이 풍부한 소비력을 가지게 되었고 저축보다는 소비를 지향하고 있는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뭐 이거는 뭐 지금은 이제 우리나라에도 흔하게 이제 나타나는 현상이죠. 뭐 대학생의 경우에 결국 어, 어, 뭐 아르바이트를 해서 학비를 조달하는 경우도 있고, 그 다음에 자기 용돈을 또, 어, 보태는 경우도 있고, 일부 중고등학생도 뭐 방학 때나 이런 때 편의점이나 이런 데서, 어, 또 일부는 식당에서 결국 아르바이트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거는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일단 뭐 경제적인 이유도 있고, 그 다음에 또 한편으로는 사회활동을 미리 한번 경험해 보고 싶어서 뭐 등등, 어, 다양한 이유로서, 어, 아르바이트에 참여하고 있는 것으로 우리도 현재 잘 인식, 잘 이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이제 서비스 캐나다에서 팔백삼십구 명의 십 대 계층을 대상으로 여름 방학 중 아르바이트를 해서 번 돈을 어떻게 하였는가라는 설문조사를 실시한 바가 있는데요. 이 설문조사 결과 응답자의 십사 퍼센트만이 저축을 했다고 답변했습니다. 자, 이들은 이제 네트워크가 필수적인 네트워킹 세대입니다. 즉 networking generation이죠. 세대로서 뭐 블로깅, 유수지 제작, 제작 등을 통해서 어, 불특정 다수에게 자신을 공개하고자 하는 욕구가 강하며 이 같은 성향으로 인해서 언제 어디서나 네트워킹을 할 수 있는 제품을 선호하고 있습니다. 이 책은 이제 이천육 년에 포레스트, 포레스터사의 survey 결과를 이제, 어, 참고인은, 어, 요약하고 있는데요. 최근에 이거는 뭐 스마트폰으로 이제 다 대체됐다고 봐도 무방하죠. 그 다음에 이제 일부, 어, 보면은, 어, 피씨방 같은 데서 이제 보다 집에서와는 좀 더 다른, 어, 좀 더 자유로운 공간에서 또 보다 나은 이제 설비를 가지고 이제 뭐 피씨방을 활용하는 일부 청소년들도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자, 일단 뭐 이 교재 이제 다시 돌아오면 이제 포레스터사의 survey 결과 이게 이천육 년인데요. 전문 리서치 업체 포레스터사의 이천육 조사에 따르면 십이 세에서 이십일 세 소비자 세대들의 가장 큰 특징은 디지털 기기의 사용도가 이전 세대보다 월등히 높고, 뭐 우리가 당연히 뭐, 뭐 우리가 짐작할 수 있는 거고요. 디지털 기술과 기기는 이들의 일상생활 도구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보면 뭐 인터넷 메신저 사용률, 평균 인터넷 사용 시간, 그 다음에 비디오 게임기, 그 다음 비디오 게임, 뭐 이런 것들에 있어서 결국 뭐 십이 세, 이십일 세, 그 다음 십이 세, 십칠 세 등의 그야말로, 어, 네트워킹 세대들이 뭐 그 다른 연령층의 세대보다 월등히 많은 시간을 할애하고 있다. 뭐 그런 이제, 어, 조사 결과가 참고 이에 이렇게, 어, 나타나 있습니다. 자, 이제 또한 높은 온라인 구매 선호도에 대해서, 어, 살펴봅니다. 미국 teenager 소비자의 약 천구백만 명이 사십구억 달러 규모의 온라인 구매, 이건 이천육 년 기준인데요. 온라인 구매를 하고 있으며 향후 이러한 규모는 더욱더 증대될 것이라고 예상되고 있죠. 또한 신용카드가 없는 teenager들을 위해서는 선불카드제, 뭐 선물카드 등 다양한 방법을 통해서 온라인 구매가 용이하게 될 수 있도록 다양한 결제 방식을 제공하는 것이 중요한 마케팅 요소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자, 또한 이 층은 높은 브랜드 민감도, 어, 뭐 high brand sensitivity라고 하죠. 높은 브랜드 민감도와 낮은 브랜드 충성도, low brand loyalty, 낮은 브랜드 충성도를 보이는 시장입니다. 브랜드에는 민감하지만 그 브랜드에 대한 충성도는 그렇게 높지 않다라는 거예요. 민감한데 충성도는 약하다. 뭐 요게 이제 이 세대들의 특징이라는 것이죠. 물론 민감하면서 충성도가 강한 경우도 있죠. 요건 대체적으로 아마 중장년층 세대에서는 그럴 겁니다. 특정 브랜드에 대해서 상당히 이제 그 충성도가 높은 분들이 있죠. 자, 유명 브랜드에 민감하게 반응하고 이들 브랜드를 선호하는 경향은 있지만 특정 브랜드에 대한 충성도는 조금 전에 지적했다시피 낮은 것으로 평가할 수 있습니다. 자, 이들은 새로운 브랜드에 대한 호기심이 왕성하기 때문에 유명 브랜드에 대한 선호도는 최근 들어 현저하게 낮아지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스포츠보다 가정용 엔터테인먼트 활동 관련 제품 수요가 최근 들어 증가하고 있는데요. 자, 미국 teenager들을 보니까 스포츠에 대한 관심은 지난 삼 년간 삼십 퍼센트 이상 감소하였습니다. 자, 이는 체육 과목에 대한 학교 지원이 축소되고 공부나 과외 등으로 스포츠 참여도가 감소했기 때문으로 분석됩니다. 또한 프로 운동선수들이 여러 가지 이제 사회적인 물의를 일으키는 경우가 많아서 스포츠에 대한 관심도 줄어들고 있습니다. 자, 이건 뭐 여러 가지 사회적인 무리가 뭘까요? 주로 이제 뭐 미국의 인기 스포츠라면 프로야구, 미식축구, 프로농구, 그 다음에 이제 프로 아이스하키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 주로 보면은 어 뭐 농구 선수도 일부 나타나지만 야구나 그 다음에 이제 일부 프로 풋볼에서도 나타나죠. 예, 아메리칸 풋볼이라고 그러죠. 지금 우리가 아는 이제 이게 soccer하고는 다릅니다. 주로 유럽이나 기타 많은 아시아 국가나 중남미에서 유행하는 거는 이제 우리가 일반적으로 축구라고 그러지만 그건 영어로는 soccer라고 그러죠. Soccer. 그 다음에 이제 어, 또 풋볼이라고 그럽니다만은 이제 아메리칸 풋볼, 미, 이게, 이게 미식축구인데 어, 럭비하고도 좀 다르지만 결국은 이제 나름대로 한번 그 규칙을 알면 상당히 이제 어, 흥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저도 뭐 유학 시절에 대부분의 이제 미국의 어, 큰 이제 주립대학들이 대부분 다 미, 축구팀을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축구 경기장이 다 있어요. 인구 뭐 팔, 아, 뭐 관중 한 팔만 명에서 십만 명 이상 들어가는 어마어마한 그런 어, 미식축구장을 거의 다 가지고 있습니다. 미국의 주, 웬만한 주립대학들은요. 그래서 제가 직접 들어가 본지는 않았지만 우리 뭐 한국 유학생들은 상당수가 이제 많이 이제 직접 참여해 본 적은 있고요. 저는 이제 중계를 주로 봤습니다. 근데 뭐 그야말로 이 미식축구에 대한 미국인들의 사랑은 어마어마합니다.
자, 저는 이제 직접 필드보다는 이제 간접적으로 이제 체험을 했는데요. 일단 뭐 이 룰을 알면 뭐 어떤 스포츠나 마찬가지지만 룰을 알면 상당히 이제 뭐 이 특히 우리 남성들의 경우에는 또 스포츠를 좋아하니까 상대적으로 어, 흥미를 느낄 겁니다. 근데 이제 보면 이제 무리를 일으키는 경우가 주로 마약이라든가 또 일부 선수들이 가정폭력 문제, 그 다음에 또 성추문 등 뭐 이런 것들로 인해서 결국 이제 사회적 무리가 돼서 결국 이제 관심이 줄어드는 그런 또 요인도 있다고 지적할 수 있겠습니다. 한편 또 티네이저들의 놀이문화가 멀티미디어 기구로 또 편중되면서 결국 어, 가정에 머무르는 것을 선호하는 추세를 보이고 있죠. 자, 또한 이제 kidfluence, 뭐 kid 플러스 influence의 이제 합성어죠. 이제 자, 이제 보면 제가 말씀드린 적이 있는 것 같은데, 아, 합성어가 많이 생기고 있습니다. 주로 이제 뭐 경영학, 주로 경영학 쪽에서 많이 생기죠. 경제학에도 일부, 이제 우리가 이제 보면 경영학, 경제학도들은 상당히 이렇게 새로 나오는 합성어들에 대해서 그야말로 숙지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끊임없이 결국 어, 커런트 이슈들에 대해서 결국 뭐 어, 전문 전문 뭐 신문이라든가 전문 잡지라든가 뭐 이런 거를 통해서 결국 본인이 거기에 노출되어 있어야 되죠. 새로운 데이터, 새로운 인포메이션, 뭐 새로운 팩트들에 대해서 결국 어, 노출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용어들이 그야말로 어, 그때그때 나올 때마다 잘 숙지해서 어, 본인이 잘 활용할 수 있는 데까지 진전되면 금상첨화겠죠. 자, 그래서 kidfluence가 소비 키워드로 부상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kidfluence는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린 대로 kid와 influence의 합성어로서 자녀들이, 그러니까 kid, 그야말로 뭐 어린아이 자녀 뭐 이런 뭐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그러니까 영향을, influence 영향을 미친다는 얘기 아닙니까? 그래서 이렇게 kidfluence는 자녀들이 가정의 아침 식사 메뉴에서부터 모든 가족이 이용하는 차량을 선택하는 일에 이르기까지 부모들의 결정에 영향력을 행사하는 소비 현상을 의미하죠. 또한 집 안에서 보내는 시간이 많아짐으로써 부모와의 접촉도 빈번해서 중장년층 부모의 구매 의사결정에 영향을 미치는 경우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또 그 반대로 부모가 자녀의 구매 의사결정에 영향을 미치는 경우도 나타나고 있죠. 그래서 중년층과 티네이저의 구매 패턴은 서로 연계되어 있는 현상도 흔히 나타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또한 뭐 성인 못지않은 고급 브랜드 소비 빈도도 나타내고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명품 브랜드인 뭐 까르띠에, 구찌, 프라다, 루이비통, 핸드백 및 액세서리 판매 실적에 있어서 teenager 소비자의 비중이 점점 증가하는 추세를 보이고 있죠. 자, 이제 세 번째, 고소득층의 중장년층 시장에 대해서 살펴봅니다. 여기는 이제 삼십에서 오십구 세 연령층을 의미하게 되고 이천오 년 기준으로 보면 미국 인구의 사십이 퍼센트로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생명주기, 즉 라이프 사이클상 가장 풍부한 현금 흐름, 즉 캐시 플로우를 기반으로 해서 자신을 위한 소비를 증대시키고 있는 연령층입니다. 완만한 소비를 하면서도 주택을 구입하거나 재산을 증식시키는데도 관심이 높은 편이죠. 이전에는 연령이 많아지게 되면 자신보다는 자녀를 위해 소비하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점차 강해지는 자아실현 욕구를 풍부한 소비력으로 충족시키고자 하는 경향도 점점 더 나-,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뭐 지금 미국만의 뭐 일부 유럽만의 현상이 아니죠. 이거는 그야말로 우리나라에도 지금, 어, 어, 등장하면서, 어, 일부 오십 대 후반에서 육십 대, 심지어는 칠십 대 초반도 그야말로, 어, 자아실현 욕구가 강해서 이제 우리도 보면 백화점 같은 데서, 어, 최근에는 남성복 매장의 그 매출이 증가하는, 여기는 뭐 또, 어, 이 이십 대 젊은 층이 또 이제 그야말로, 어, 유행을 따라가는 그, 그런 또 이제 측면도 있겠습니다만은, 어, 흔히 말하는 이제 아저씨들의 세대에서도 과거에는 나타나지 않았죠. 그런 뭐 대개 보면, 어, 직장에서 거의 이제, 어, 퇴임이 가깝거나 이미 퇴임했거나 그런 분들인데도 보면은 자아 실현을 위한 그런 그 의상에 그 지출한다는 거. 그 사실은 이제 남성들은 쉽지 않거든요. 이게. 어, 근데 이제 그런, 어, 층들이 점점 점점 나타난다는 것이 우리에게서도 목격되고 있는 현상이라는 것이죠. 백화점의 중, 중장년층 남성복 매출, 남성복에는 뭐 양복뿐만 아니라 뭐 기타 의류, 액세서리 다 있죠. 구두 포함해서 심지어 또 모자까지. 그래서 이런 거에 매출이, 어, 늘어난다고 있는 현상이 그야말로 새롭게 우리에게서도 나타나는 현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제 뭐 자연과 건강 문제에 지대한 관심을 가지고 있으면서 유기농 열풍을 리드하고도 있습니다. 즉 이제 친환경 제품에 대한 이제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이제 웰빙이죠, 웰빙. 웰빙. 자, 건강을 추구하는 그게 이제 결국은 뭐, 어, 건강이 이제 결국 궁극적으로 행복인데 그 행복에 이르는 가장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가 지금 뭐 이십 대, 삼십 대는 별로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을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이제 보통 이제 중년층 이상으로 넘어가면 중년의 나이도 뭐 이제 점점 정의가 이제 점점 점점 더 늘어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보면 주로 보면은 뭐 오십 대 중반 이후에 이제 경우에 결국 이제 건강 문제가 이제 상당히 중요한 이슈로 부상하게 되죠. 자, 일 교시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추가적인 거는 이 교시, 삼 교시 때 또 추가해서, 어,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